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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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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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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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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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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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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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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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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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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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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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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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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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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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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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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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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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다시 말하면 교회가 처음 생긴 교회 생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것을 말씀을 통해서 듣고 알고 있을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사십 일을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올라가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백십 명의 성도들이 기도하며 성령님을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 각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셨는데, 어떤 사람은 다른 나라 말로, 다시 말해서 방언으로 기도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현장이 되었어요. 그때부터 초대교회, 다시 말해서 맨 처음 교회가 생겼어요. 그것을 성령 강림주일로 지키게 되었어요. 오늘은 오월 마지막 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성경 암송을 한번 해야 되겠죠? 전도사님 먼저 하면은 우리 친구들 따라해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열심히 외우고 있죠? 우리 기도하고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친구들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두 귀를 쫑긋 세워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잘 듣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그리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어주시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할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잠들 때까지 매 순간 선택을 해야 해요. 여러분은 오늘 몇 번이나 선택했나요? 어떤 옷을 입을까? 어떤 책을 읽을까? 티비는 뭘 볼까? 사소한 선택부터 중요한 선택들도 하게 되지요. 때때로 선택하는 것은 어려울 때도 있어요. 성경 룻기에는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했던 몇 사람에 대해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들의 선택이 올바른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땅을 소유로 주셨어요.
그러나 이들 주위에는 많은 다른 민족, 즉 이방인들이 있었어요. 이방인들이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방인들은 우상을 섬겼어요. 우상이란 우리 친구들도 알고 있듯이 나무나 돌로 만든 신을 말해요. 우상들은 볼 수도 들을 수도 말할 수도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기지 말고 그 사람들과 함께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거룩하셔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 어떤 죄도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죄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해요. 그런데 성경 로마서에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를 보내주셨어요. 바로 하나님의 외아들 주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기 전에 사람마다 흠없는 양을 잡아 피를 흘려 희생제물을 드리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나는 잘못한 것이 많아요. 나를 대신해서 이 양이 죽습니다. 이렇게 희생제사를 드렸어요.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이었어요. 이들은 두 아들 말론과 기론과 함께 베들레헴 마을에 살고 있었어요. 이들에게 아주 어려운 선택을 해야만 했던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은 좋은 땅이었는데 어느 해는 비가 오지 않았어요. 밭에는 추수할 곡이 없었어요. 백성들에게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것을 기근이라고 해요. 엘리멜렉은 자기 가족을 데리고 모압이라는 땅으로 가기로 선택했어요. 그곳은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나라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방 사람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는 아무것도 함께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흉년이 들었을 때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 하나님이 가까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방인들의 땅으로 이사가는 것을 선택했어요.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보다 자기의 생각대로 모압으로 갔어요. 그곳에서라면 먹을 것을 구하기에 걱정 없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엘리멜렉은 그곳에서 집을 짓고 네 식구가 살았어요.
우리는 매일매일 선택을 해야 하는 일들이 많아요. 때로는 하나님을 따르는 일이 쉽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매일 하나님을 따르기로 선택해요. 그리고 얼마 후 엘리멜렉은 모압 땅에서 죽었어요. 이제 그의 두 아들과 기론이 청년이 되어 룻과 오르바라는 모압 여자들과 결혼하게 되었어요. 그 아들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땅으로 돌아가지 않고 모압에서 살았어요. 그들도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했어요. 얼마 후 두 아들 말론과 기론도 모압 땅에서 죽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 백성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매일 하나님을 따르기로 선택하세요. 때로는 하나님 말씀 따르는 것이 힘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해야 하듯 나오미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해야 해요. 이제 나오미는 두 며느리만 남게 되었어요. 자신을 돌봐줄 남편도 아들도 없었어요. 어느 날 베들레헴에 다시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나오미는 선택하기 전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했어요. 벌써 베들레헴에서 떠나온 지 십 년이 지났어요. 지금 그곳을 어떻게 변했을까? 돌아가는 것도 힘들고 긴 여행이 될 거예요. 그러나 나오미는 선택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모압 땅을 떠날 때 룻과 오르바도 함께 세 명이서 가기로 했어요. 한참을 걸어가다가 나오미가 며느리들에게 말했어요. 너희는 각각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나오미는 룻과 오르바에게 입맞추고 그동안 자기와 아들들에게 대해준 모든 일에 대해 고맙다고 말했어요. 그리고는 함께 울기 시작했어요. 헤어지는 인사를 하는 것은 참 어려워요. 나오미는 룻과 오르바에게 말했어요. 내게는 너희와 결혼할 다른 아들이 없다. 너희를 돌봐줄 사람이 없단다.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고 하느냐. 너희를 위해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구나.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했어요. 이제 룻과 오르바는 선택하지면 안 되었어요. 오르바는 나오미에게 인사를 하고 오던 길로 돌아갔어요. 자기 나라 백성들과 그들이 섬기는 우상에게로 돌아간 거예요.
그러나 룻은 그렇지 않았어요. 룻은 시어머니를 붙잡았어요. 시어머니가 말했어요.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갔는데 너도 너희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그러나 룻이 말했어요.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말하지 마세요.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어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를 따르겠습니다. 나오미는 며느리 룻과 함께 모압 땅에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되었어요. 룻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에 대해 듣고 지금 선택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따르기를 선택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들이 선택이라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룻이 시어머니를 선택하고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선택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따르는 일에 선택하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때로는 선택하는 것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따르기로 선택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주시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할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